자, 연결이 됐다고 하니까 알아보죠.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님? 네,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건 앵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자, 어떤 종목 갖고 오셨습니까?
예, 솔브레인이요.
솔브레인, 아하, 솔브레인. 오늘 확 올라갔는데 얼마에 매수하셨어요?
네. 예. 몇 년 전부터 샀는데요.
네.
어, 오만 천 원에 육십 퍼센트요.
야, 오만 천 원부터 육십 퍼센트를 갖고 계시면 지금 수익이 상당히 예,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떤 게 가장 궁금하세요?
네.
예.
아, 그래서 수익이 나왔는데요.
예.
제가 몇 년 동안 갖고 있었던 주식이거든요. 한 이, 삼 년 전부터.
그렇죠.
그렇게 해서 육십 퍼센트로 모은 거예요.
음. 하, 역사네요, 역사.
제가.
예.
예, <laughs> 역사예요?
<laughs> 역사가 딱 쌓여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솔브레인과의 그런, 예.
그럼요. 역사가 쌓여있죠.
예.
저, 예, 저한테는 역사예요.
그러게요. 예.
네. 그래서, 그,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음. 더, 더 수익이 날 수 있나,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전화를 예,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얼마까지 나셨으면 좋겠어요?
아유, 저야, <laughs> 아이, 끝도 없는 건 아니죠.
끝도 없이? <laughs> 예.
그래도 한 팔만 원, 팔만, 팔만 원 좀 넘게, 이렇게, 예, 예.
팔만 원? 음, 팔만 원 조금 넘게. 알겠습니다. 예, 솔브레인, 뭐랄까요. 뭔가 정도 많이 쌓였을 것 같은, 어, 그런 생각까지 드는데요. 자, 이 종목 좀 자세하게, 예, 알아보겠습니다.
네, 맞아요.
신기수 전문가님, 솔브레인, 아, 어디까지 좀 올라갈 수 있을까요?
예, 솔브레인은 뭐 이, 삼 년 보유를 하셨으면은 뭐 그렇게 잘 모아 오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 삼 년 보유를 하셔가지고 육십 퍼센트 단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 지금 수익이 나 계시는데, 지금 최근래 이, 삼 년 수익, 이, 삼 년간 투자해가지고 아마 계좌 수익 사십 퍼센트 이상 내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기 때문에 뭐 잘 하신 거예요. 이제 근데 이제 지금 이렇게 이제 올라오고 이 부분에서 솔브레인과 관련해가지고 이제 왜 올라왔는지는 이제 아마 이제 아실 것 같은데, 어, 요번에 올라온 부분은 틀림없이 이제 일본에서 수출 규제를 한다. 이제 그것도 솔브레인과 관련해가지고 불화수소 부분이죠. 예, 그런 부분과 관련해가지고 수출 규제를 하는데, 솔브레인이 하고 있는 작업 중에서 마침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또 실제로 이제 삼성전자의 예, 어떤 공정 중에서 이제 아주 순도 높은 것을, 어, 요구하지 않는 부분에는 어느 정도 좀 쓰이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예, 뉴스화 되면서 이제 올라간 부분이 있습니다. 어, 실적으로만 놓고 본다면 작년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작년, 작년도에, 어, 전체 이제 일 년 영업이익이 천육백사십억 했는데요. 이 회사 올해 상반기 때, 어, 팔백팔십구억, 그러니까 작년 상반기보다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했으니까 잘하긴 잘했네요. 근데 이제 주가 수준을 보게 되면은, 에, 작년보다 지금 고, 고점을 더 높인 부분이 있죠. 실적은 고만고만 작년하고 비슷비슷한데, 그러면은 과연 삼성전자에 납품한다는 그 불화수소를 가지고 과연 실적이 엄청나게 또 많이 높아질 것인가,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은, 에, 꼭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에, 그 불화수소가 들어간 반도체 부분에서 차지, 차지하는 비중이 아주 아주 큰 건 아닙니다. 물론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재료이긴 하지만 그 양 자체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거든요. 또 이 회사만 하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삼성전자 입장에서 이 회사 제품만 쓸 일은 아니고요. 또 테스트 공정을 통해 가지고 어, 실제 이제 메인 공정에까지 쓰일지는, 예, 그런 부분도 또 두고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 지금 뭐 주가가 이제 안 빠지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 올라간 거는 틀림없이 솔브레인 자체 이슈보다는 램 테크놀로지가 에스케이하이닉스에 공급이 됐다라는 부분을 가지고 같이 올라간 부분이 있습니다. 예, 지금 부분은, 예, 비중을 좀 덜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오십 퍼센트 가지고 계시는데요. 예, 내일 아침에 뭐 이제 조금 올라갈 것 같은데 내일 아침에 조금 더 올라갈 때 예, 비-, 한 삼분의 이 정도 덜으세요. 그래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덜어내시고요. 나머지, 어, 어, 그, 저기 사십 퍼센트 덜어내시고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 남은 거는 칠만 삼천 원을, 예, 익절가로 하셔가지고 칠만 삼천 원이 요번에 깨지면은, 예, 종가로입니다. 종가로 칠만 삼천 원 요번에 깨지면은 털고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더 궁금한 거 있으세요?
아, 없습니다. 다 들었는데요, 뭐.
<laughs> 네, 이거 잘 좀 수익을, 예, 수익 더 잘 내고 나오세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십시오.
네.
네, 솔브레인 받으셨습니다. 어, 지금 보니까 이제 사십, 지금 육십 퍼센트 갖고 계시니까 사십 퍼센트 정도는 좀, 좀 털어내서 좀 가볍게 움직여서 나머지 이십 퍼센트 갖고, 예, 칠만 삼천 원, 아, 종가 기준으로, 아, 이 정도에서 수익을 내고 나오자, 이제 이렇게 얘기를 자, 해 주셨습니다. 자, 솔브레인. 야, 이 한 종목을 가지고 막 이 년, 삼 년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어떤 느낌일까요? 저는 그래 본 적이 없어가지고, 예, 굉장히 짧게 짧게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많이 봤는데, 이렇게 좀 길게, 아니면 더 길게 갖고 계신 분도 계시겠죠? 아, 이런 분들은 또 이 나름의 그런 애정도 좀 생기고, 예, 이런 종목에 대한 연구도 좀 많이 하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도 듭니다.